구월 일일입니다. 이백일선을 위협하고 있습니다. 또 다시 박스권 행보 유지 중이고요. 네 시간 봉입니다. 달러 차트. 자, 여기가 한 번에 무너질 거로 보이지 않고요. 다시 반등 후 무너지느냐 돌파하느냐의 관점이 우리한테 지금 중요한 시간으로 다가왔습니다. 여기서 반등을 줄 걸로 보이고, 그리고 재차 다시 한번 두들리러 내려올 거고, 거기서 어, 사십삼 케이에서 사 케이 부근까지 조정을 줄 수 있겠다. 어, 두 번째 시나리오는 사십팔 케이를 넘어서는 거잖아요. 그러면은 다시 오십 케이까지 가겠죠. 그런데 저는 전자로 말한 첫 번째 시나리오에 어, 무게를 둡니다. 그 이유는 알에스아이가 어, 좀 더 바닥까지 가는 지점을 이렇게 만들 거라고 봅니다. 자, 한 시간봉 보시면요. 한 시간봉 알에스아이 지표가 내일 이 시간까지, 내일 오전 열 시까지 비트코인 가격으로 달러 차트 사십칠 점 구 부근, 사십팔 케이가 조금 못 미치는 그런 재상승 도전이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. 알트코인들은 그러면은 또다시 펌핑이 한번 나오겠죠? 어떤 알트코인이냐는 어제 뭐 폴카닷, 리플 이런 것들이 다시 재차 반등이 나올지, 코스모스 같은 것, 이런 코인들일지 아니면 다른 코인이 또 순환이 될지, 이것은 지금 주의 깊게 봐야 되지만 큰 상승 그리고 반등의 어떤 시작, 어, 상승의 시작 이렇게 보이지는 아직 않습니다. 그렇게 보려면 조금 보수적으로 가야 될 거로 보여요. 어쨌든 우리는 항상 원금을 잃지 않는 그런, 어, 투자 방식을 가져야 되니까, 만약에 사십팔 케이 부근의 비트코인이, 어, 물려 계신 분들은 탈출 기회가 한번 오거나 아니면은 장투하면은 뭐 의미는 없죠. 어, 단타를 하시는 분들은 이 예측이 맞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디카르고가 여전히 요동이 없어요. 계속 백구십 원 초반대에서 이백 원을 못 넘고, 그렇다고 뭐 하락이 쑥 이, 삼 퍼센트씩 빠지고 있는데 메이저들이 그때 또 디카르고가 빠지지도 않아요. 야, 팔월 칠일부터 지금까지 약 이십여일간을 이렇게, 이렇게 되기도 힘든데 차트가. 자, 그래서 여전히 디카르고는 어, 소유하고 계신 분들은 지켜보고, 저는 홀딩 계속 할 생각입니다. 스텔라 루멘은 비트코인이 말씀드린 대로 사십팔 케이까지 다시 그 상승을 좀 해준다면 이십사 시간 이내에 스텔라 루멘도 약 십 원 정도 상승을 하겠죠. 사백오 원, 육 원 부근까지는 다시 올라갈 것 같아요. 그런데 이제 여기서 조심하셔야 돼요. 거기서 각자의 포지션에 의해서 어, 대응을 잘 하시기 바랍니다. 그 뒤에 이 삼각 수렴의 어, 밑부분까지 언제든지 크게 하락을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시고, 여전히 알에스아이는 모든 종목이 사십구에서 오십입니다. 비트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래서 위로 갈 수도 있고 아래로 올 수도 있는 완전 중간 지점에 있기 때문에 알에스아이 사십 이하로 내리는 조건이 가장 우리가 현금 포지션을 크게 진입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지금 계속 강조하고 있습니다. 구월 일일인데 부디 큰 하락 없이 구월 초에는 조금 상승이 나와주면 얼마나 좋을까.